안녕하세요. 주타로입니다. 네, 늘 저희 이 영상을 챙겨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늘 하고 싶었던 말인데 매번 못하고 오늘은 결심을 하고 다시 얘기를 합니다. 늘 마음은 감사한 마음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지금 나에게는 어떤 시기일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지금 이 시기가 나에겐 어떤 시기일까? 좋은 시기일까? 나쁜 시기일까? 아니면 빨리 벗어나야 되는 시기인지, 아니면 이 시기를 제대로 즐겨야 하는 시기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해 보시고 집중하시고 1번부터 5번까지 과연 나는 어떤 시기일까 생각하시고 번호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선택하셨으면 1번부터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뽑으신 분들은 지금 뭔가 빨리 벗어나야 하는 시기, 여기서 벗어나야지만 가능하다. 내가 빨리 이 시기를 벗어나야 하는데 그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더 자세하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들이 한 장이 더 뽑혔어요. 1번 분들은 굉장히 끝이 좋아요. 지금 시기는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시기. 지금 어떤 시기냐면 결과를 봤을 때는, 결과라기보다 이거를 제외한 결과를 봤을 때는 굉장히 상처받는 시기이긴 하지만 정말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밑거름이 된다. 그리고 굉장히 여기서 벗어나서 1번 분이 좋은 시기로 벗어날 수 있다 라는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 1번 분은 만족해서는 안 되고 지금 있는 이 시점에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그걸 만족하시면 안 돼요. 힘들어서 만족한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지금 이 시기에는 내가 하고 있는 이상에 대해서 뭐가 안 된다고 힘들다고 여기서 이 정도면 됐어라는 안정감, 안도감, 그리고 만족감 그런 부분을 빨리 털쳐버리시고 좀 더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셔야 돼요. 여기에 안주하게 된다면 굉장히 상처를 받을 수 있다. 이 시기는 빨리 여기에서 지금 내가 만족하고 주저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빨리 벗어나야 된다. 탈출을 해야지만 더 좋은 시기가 다가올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에 안주하지 말고 더 벗어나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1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조언 카드. 네, 1번 분들은 혼자서 뭔가 결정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같이 공유하면서 뭔가 같이 하신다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상처를 좀 그 공감하는 형태 그리고 도움에 있어서 본인이 1번 분이 상처를 좀 덜 받으시면서 하셔야 돼요. 내가 여리니까 내가 아프니까 나는 지금 연약한 사람이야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 여기서 나는 빨리 벗어나야 된다라는 생각. 벗어나시면 여기에서 만족하지 않고 벗어나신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 다음 시기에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굉장히 행복한 시기가 돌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자, 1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2번 해볼게요. 네, 2번 뽑으신 분들은 과거에 회상이나 그리고 과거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 라이브 할 때랑 거의 비슷한 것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조금씩은 다르지만 그래도 제 2번 뽑으신 분들은 과거에 대해서 지금 회상하는 시기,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지금 과거에 대해서 매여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과거에 좋았던 기억이라든지 과거의 사람, 아니면은 내가 여기서 미련을 못 버리고 그때 시기가 굉장히 좋았지. 나는 그때 정말 어떤 말로 아, 그때 나 정말 잘 나갔지. 약간 이럴 수 있어요. 그때 시기를 계속 연상을 하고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번 분들 더 자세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지금 어떤 시기일까? 네, 이번 분들은 지금 너무 생각이 많고 여기서 지금 과거에 대한 회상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굉장히 많은 일들, 그거에 대한 생각들을 그 과거에서 파생돼서 지금 뭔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움직이거나 더 발전되려는 게 아니라 과거에 매여서 무언가 지금 하고 있는, 미래가 지금 딱히 밝다 이런 내용이 전혀 없거든요. 거기에서 안주하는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카드상으로는 과거의 그리움으로 아니면 안주하고 있는, 과거에 내가 이랬으니까 다시 나는 그 자리에 앉아야겠다. 다시 옛날처럼 돌아가야겠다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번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수 없잖아요. 개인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들은 이 일에 대해서 아니면 과거의 사람, 아니면 이 일, 내가 생각하고 있던 과거에 아주 좋았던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아무리 내가 한다고 해도 그 일은 이미 끝났다. 끝이 났다. 그러니까 미래를 보고 나가야 되는데 하고 싶지 않은, 지금 이번 분은 과거에 매여 있어서 지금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빨리 벗어나야 된다. 벗어난다면 굉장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왜냐면 지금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내가 거기에서 다시 1인이 되고 싶은 거야. 1인자가 되고 싶다. 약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지금 카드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다. 이미 끝이 났다고 하거든요. 아무리 내가 이번 분이 정보를 얻고 사람을 만나고 내가 회유를 한다 하더라도 결과가 끝이 나버리는. 그러니까 미래를 보고 나가야 된다. 하지만 그게 쉽지 않다. 움직이게 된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지만, 얻을 수 있지만 스스로가 움직이려 하지 않고 있는, 그래서 움직인다면 이걸 다 뜯어버리고 올라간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2번 분들은 지금 시기에서 빨리 벗어나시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카드상으로 봤을 때. 자, 그렇다면 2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네, 2번 분들은 과거에 대해서 지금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지금 다 하시고, 하고 싶었던 말이나 아니면 하고 싶었던 행동, 내가 과거에 있던 그런 다 하지 못했던 거에 대해서 다 한번 지금 당장 다 해보시라는 거. 그리고 마음속으로 마음에 약간 묻어두라는 거. 품어주고 나는 이제 이거를 묻어야겠어 라는 생각을 좀 하신다면, 그리고 미래를 빨리 여기서 벗어나려는 생각을 하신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번 리딩 여기까지입니다. 자, 3번 해볼게요. 자, 3번 뽑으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좋은, 어쩌면 뭔가 내가 이루어낸, 지금 꽃길만 걷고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뭔가 사랑을 이뤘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하려고 했던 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되고 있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3번 분들 너무 좋다, 그죠? 자, 3번 분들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시기일까?
네, 3번 분들은 지금 어떤 시기냐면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는 하나 지금 못 보고 있어요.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지금 완벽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 그냥 한번 질러봤는데 해야겠어라는 준비가 있든 없든 내가 하고 싶어서 했던 거고 그게 굉장히 잘 되고 있었고 잘 맞춰 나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지금 못 보고 있다. 그 중요한 포인트만 좀 잘 찾으신다면 훨씬 더 좋아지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보라든지 아니면 유대관계를 좀 더 사람들과의 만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정보 같은 거 그리고 소통을 좀 더 많이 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좀 더 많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더 즐기고 더 좋아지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 한번 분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네, 3번 분은 이 일에 대해서 잘 안 보이는 거를 너무 막 애써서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행복하게 잘 지내면서 사람들과 행복하게 소통하고 잘 지내면서 자꾸 의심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싸우지 않으셔야 돼요. 행복하게 지내셔야 된답니다. 사람과 유대관계를 하시거나 정보를 수집하실 때 뭔가 의심하거나 이러지 마시고 갈등하지 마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결정을 할 상황이 생기거나 했을 때 단호히 빨리빨리 결정을 하시고 그리고 싸움이라든지 분란 그리고 갈등 같은 거를 만들지 말라. 이렇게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3번 분들에게 조언 뽑아볼게요. 네, 여기서도 딱히 나와 있지만 또 나와 있지만 하고 싶어 하는 말은 굉장히 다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있던 것처럼 소통을, 사람과의 소통, 대화가 뭔가 잘 이루어져야 된다. 얘기를 할 때 누군가 얘기를 하거나 무슨 일 처리를 할 때 소통이 잘 되어야 된다. 말에 대해서나 어떤 행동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소통이 되어야만 더 윤택하고 행복한 꽃길을 걸을 수 있다.
지금 이 시기는 굉장히 3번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시기예요. 하지만 뭔가 조금 못 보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신다면 훨씬 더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아요. 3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4번 해볼게요. 네, 4번 분들은 지금 뭔가 도전하는 시기, 도약하는 시기, 약간 의지에 불타서 약간 밀고 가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굉장히 진취적이고 되게 열정을 담고 있는 그런 카드네요. 자, 4번 분들 더 자세하게 지금 이 시기는 어떤 시기인지 볼게요. 4번 분들 정말 열정적이신 분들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내가 원하는 이상이 있고 그걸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야 되지만 그거를 일단 저질러 보고 보자. 어떻게든 해결되겠지. 되게 열정적이신 분이에요. 감정이 조금 더 앞서지만 훨씬 더 그 감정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시기. 일단 질렀으니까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이 시기가 그럼 좋은 시기인지 어떤 시기인지 한번 볼게요. 좋은 시기인지 안 좋은 시기인지 주의해야 될 점은 없는지. 4번 분들은 지금 굉장히 좋긴 한데 이걸 잘하시긴 하셨어요. 뭔가 시작하는 거, 도약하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새로 시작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그거를 안 보는 순간, 아, 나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 뭘 하거나 이건 아니야 라고 했을 때 빨리 그만둘 수 있어요.
그리고 또 그걸 반복하게 되는 시기거든요. 또다시 반복하는 시기. 내가 힘들어서 아, 이건 안 되겠어, 힘들어서 포기를 해버리고 나면 또다시 시작해요. 그 일에 대해서. 아니, 아니야. 다시 해봐야겠어. 그래, 결심했어. 다시 해봐야겠다. 이런 시기. 하지만 그게 또다시 힘들어지고 또 나는 이거에 대해서 더 신중하게 해야 되고 그래, 나는 이렇게밖에 안 돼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열정을 가지고 있지만 주의해야 될 점은 내가 힘들어도 계속 꾸준히 밀고 나가야 돼요. 어차피 계속 할 일이라면 밀고 나가야 돼요. 내가 원하는 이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바라고 있는 나의 희망, 그리고 내가 했던 목표, 그 부분에 대해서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밀고 조금 힘들더라도 밀고 나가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힘드시면 주변에 정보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을 좀 더 만나서 좀 뭐라 해야 되지? 위안이나 아니면 도움을 좀 받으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자, 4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볼게요. 네, 4번 분들은 열정이 되게 굉장히 강하신 분이시지만 그 반면에 내가 열정 때문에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올 수 있어요. 사람들과의 소통에 있어서 좀 불안할 수 있다. 그래서 그 다른 사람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좀 얘기를 들어주고 그리고 소통을 좀 잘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한 길을 계속 가봐. 한 길을 계속 가야 된다. 가다 보면 이게 무지개선이잖아요. 이 무지개선을 따라서 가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다. 이 외줄타기를 하고 가고 있지만 끝은 굉장히 좋은, 넓은 평야가 보이는 아주 좋은 카드예요. 그리고 지금 수호천사가 지금 가는 길을 보듬어 주고 있는 그런 카드거든요. 힘들다 하더라도 이렇게 힘들고 내가 지쳐서 끝을 내려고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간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기가 굉장히 열정적인 시기, 지금 내가 노력하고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4번 분들 화이팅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5번 해볼게요.
5번 뽑으신 분들은 지금 뭔가 사랑에 대한 열정이 넘치거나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열정이 넘치는, 4번과는 굉장히 좀 다른 의미예요. 열정이 있는데 굉장히 그 일에 대해서 내가 애정이 굉장히 많은 상태예요. 그렇다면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떤 시기인가? 5번 분은 카드를 봤을 때 5번 분 스스로 자기애가 조금 더 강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일에 대해서 일단 내가 질렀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었고, 그리고 뭔가 사람에 대해서라면 그 사람은 일단 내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잘 될 거라는 막연함, 그리고 그 사람이 떠났거나 아니면 내 일이 하려고 했던 일이 잘못된다 하더라도 그 일이 괜찮아, 더 잘 될 수 있어, 다시 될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은 힘들거나 이렇다기보다 굉장히 괜찮아, 잘 될 거야. 그리고 나는 지금 이 시기가 굉장히 좋은 시기인데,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사랑스러운 시기? 나 잘 살고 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의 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5번 분들 이 시기를 잘 보낼 수 있을지, 아니면 뭔가 조언이나 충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언이나 충고나 다 똑같은 말이죠. 전반적으로 네, 5번 분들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욕심을 좀 내어봐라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욕심을 좀 가지고. 왜냐면 스스로 그냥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흘러가는 대로. 뭔가 일이 안 된다 하더라도 괜찮아 라는 생각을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괜찮아, 나 잘 지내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긍정적이신 분이신 것 같은데, 스스로 자꾸 알 수는 없어요. 자꾸 마음속에서 자꾸 이건 뭘까? 이게 맞는 걸까? 생각은 굉장히 하지만 괜찮아, 잘 될 거야. 흘러가는 대로 좀 잘 흘러가겠지 라는 그런 시기. 스스로를 좀 더 컨트롤을 하고 자제를 시키고 내가 할 수 있다. 나 이것 조금 욕심을 내봐야겠어. 이런 생각을 좀 하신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 그걸로 인해서 내가 버린다면, 이 일을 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둔다면 조금은 외로울 수 있는. 그리고 성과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좀 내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자, 그렇다면 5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네, 5번 분들은 스스로를 좀 더 탐구하고 나에 대해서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자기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욕심을 좀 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를 좀 더 돌아봐라. 그리고 생각을 좀 더 바꿔서 분명히 좋은 생각이긴 하지만 훨씬 더 감춰져 있는 생각들이 굉장히 좋은 생각들이 많을 거니까 그거를 다시 뒤집어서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조금 말이 어렵긴 한데 어쨌든 5번 분은 굉장히 흘러가는 대로 지금 딱히 힘들다 뭐 이런다기보다 생각은 많지만 그냥 이대로 흘러가도 나는 괜찮아, 잘 되겠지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그래서 생각을 좀 바꾸고 스스로의 자기에 대한 욕심, 자기를 좀 돌아보고 나를 약간 성찰하는 느낌, 그러니까 욕심을 좀 내라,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자, 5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어떤 시기든 다 중요한 시기지만 한번 흘러간 시기도 있을 거고 좋은 시기도 있고 나쁜 시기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 이 순간만큼은 좀 즐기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